안녕하십니까. 스킨큐어의 화장품 제품 개발을 총괄하고 있는 박덕훈이라고 합니다. 동백꽃과 동백 오일을 이십 년 정도 꾸준히 연구하고 있는, 부끄럽지만 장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연구를 열심히 한 연구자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브랜드는 산다화라는 그 스킨큐어의 주력 상품이고요. 산다화라는 브랜드의 그 어원은 실제 그 동백꽃을 다르게 한자어로 표현한 용어가 되는데, 이것을 풀어서 저희가 제품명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그린 라인, 약간 이 연두색 라인은 동백꽃에서 유래한 주름 개선 효과를 가진 피씨에이라는 성분을 사용하고 있고요. 보통 일반 제품들이 주름 개선은 거의 대부분 우리나라는 아데노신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 제품에는 아데노신이 아닌 피씨에이라는 동백 꽃잎에 들어있는 성분이 이제 사용되는데, 동백꽃은 이제 특이하게 겨울철에 피거든요. 저희 연구자들이 처음 생각했을 때는, 아, 겨울에 이 정도 추운 데서 꽃이 핀다면 이 그 꽃 잎에 추운 날씨를 방어할 수 있는 물질이 들어있지 않을까, 이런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동백꽃을 연구를 했는데 피씨에이라는 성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 피부에서부터 온 세포를 가지고 실험을 했더니 효과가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보습 효과, 주름 개선 효과, 항노화 효과, 기타 이제 진정 효과, 뭐 여러 가지 효과들이 동시에 다 나왔거든요. 국제 논문에 발표하였고 특허도 이제 두 편을 이제 동시에 이제 출원을 해서 등록이 된 상태입니다. 피부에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 하더라도 피부 내로 솔직히 얘기하면 잘 스며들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깊이만큼 잘 스며들지 않기 때문에 오랜 기간 어떤 기술을 사용했을 때 원하는 성분을 원하는 위치로 이제 투입시킬 수 있는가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화장품에서는 리포좀이라는 제형 기술을 사용했을 때 그 원하는 성분이 이제 피부 깊숙이 침투시킬 수 있다. 많은 논문에서 이제 증명되었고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는 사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씨에이라는 주름 개선 소재를 이 리포좀이라는 그 껍데기가 싸서 피부를 통해서 이제 원하는 위치로 가서 이게 이제 터지면서 거기서 이제 피씨에이가 노출이 되면서 옆에 있는 세포들에 여러 가지 효과를 줘서 이제 주름을 개선하는 어, 그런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사실 시중에 이제 굉장히 드문 제형이고요. 왜냐하면 제조 단가가 굉장히 비싸요. 어, 일반 계면활성제가 한 오만 원에서 한 십오만 원 정도면 리포좀을 만드는 데 드는 원료 가격은 보통 한 오십만 원 이상 들거든요. 같은 농도로 사용하게 되면 개발하기도 어렵거니와 실제 그 제조 단가 때문에도 이제 굉장히 꺼려하는 제형이 되겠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이 넣어서 효과를 볼 수 있게 만들기 때문에 어, 가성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모 회사에서 리들샷이라고 다이소를 비롯해서 여러 군데서 굉장히 인기리에 팔리고 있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애용해 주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니들 샷은 일단 피부에 이제 약간 일부 구멍을 내고 상처를 살짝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유효 성분이 좀 더 깊숙이 들어가도록 하는 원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 경우에도 일반 제형보다는 리포좀 제형을 썼을 때 더 빠르게 더 많은 양이 신속하게 이제 들어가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일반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부 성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화학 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 있어서 니들 샷을 통해서 이제 유효 성분을 집어넣는데 실제로는 유효 성분과 동시에 화학 성분들도 같이 피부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원하는 주름 개선이나 미백에 관련된 성분과 나머지들도 천연 성분이기 때문에 비교적 합성 일반 제형보다는 순하고 안전하지 않겠느냐는 게 어, 저희 개인적인 어, 생각입니다. 이 제품을 이제 스킨, 그 다음에 로션, 어, 그리고 어, 에센스, 그리고 크림, 아이크림까지 해서 다섯 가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스킨, 로션, 크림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스킨, 에센스, 크림 이런 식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이제 스킨 로션만 쓰시는 분도 있습니다. 사용법하고 일단 하나하나 좀 특징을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서 흔히 스킨이라고 하고 서구권에서는 통상 이제 토너 또는 이제 softener라고 하는데, 어, 일반적으로 투명 제형이거든요. 리포좀 제형으로 되면은 이렇게 그 투명하지가 않습니다. 이제 사용하면 약간 이제 반투명으로 이제 피부에 대고 바르면 이제 스킨처럼 느낌은 이제 시원, 약간 시원한 느낌은 좀 있어요. 일반 스킨과는 이제 제형 특성이 다르고 성상도 좀 다르다. 유화된 듯한 느낌의 스킨 토너가 되겠습니다. 그 로션은 이제 보시면 성상은 전형적인 로션인데 약간 일반 로션보다 흐르지도 않고 약간 꾸덕해요. 그래서 로션하고 크림하고 한 중간 정도 되는 정도의 점도를 갖게끔 만들어져 있고, 일반 에센스는 이제 통상 가용화를 해서, 가용화라는 건 이제 투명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오일 성분을 물에다 녹이는 건데, 근데 이 리포좀으로 해서 에센스를 만들게 되면 유효 성분을 굉장히 고농도로 에센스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처음에 성상을 보면 약간 로션과 같은 좀 느낌이 있어서 에센스인데 좀 로션 느낌이 난다 이러는데, 실제 현미경하에서 보면은 일반 로션과는 이제 성상이 아예 다릅니다. 굉장히 빠르게 약간 스며드는 것을 어, 볼 수가 있고, 크림 같은 경우는 일반 크림 같은 경우는 면이 어, 저희 거보다 훨씬 좋아요. 면을 이렇게 빛에다 비추면 반짝반짝 하거든요. 그리고 한번 뜨고 나면 면이 매끄러워요. 리포좀 크림 같은 경우는 사용하고 나면 그 순두부 뭉개진 것처럼 이게 표면이 거칠어지고요. 딱딱하게 이렇게 유지가 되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받아보신 고객들이 종종 이거 사용하던 제품 아니냐 이런 클레임도 좀 있긴 합니다. 리포좀 크림의 이제 특징입니다. 장기간 사용하는데 피부에는 부담을 거의 주지 않는 어, 그런 제형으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포좀 화장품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제주 동백을 당신의 피부에 오롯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